대리님.
미팅 메모 정리 따윈 가짜나서 못하겠디? 아니, 나랑 한 미팅이 가짜났어?
급하단 말씀이 없어서 사업계획서 먼저 처리하고 드리려고 그랬습니다. 재무팀에서 연락이 왔는데 오늘 중으로 넘겨야 예산 처리가 가능하다고 해서요.
그럼 밤을 새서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업체 선정 회의 들어가야 되는데 어떡할 거야? 아, 내가 이래서 여자랑 일을 못하겠다는 거야. 아니, 희생정신도 없고 말이야. 뭘 기대해, 뭘. 참. 뭐가 이렇게 뻣뻣해? 죄송하다고 안 해?
죄송합니다.
가봐. 꼴도 보기 싫어.
임신 중인데 너무 무리했나 봐요.
뭐? 임신?
예, 안정을 좀 취해야 한답니다.
야, 너 알았어?
아니요?
아니, 대체 애를 몇이나 낳는 거야? 애 둘이라고 하지 않았어? 아, 예. 아, 그거 참 어떡하려고 또 임신을 했대? 아, 참 이기적이다. 에휴. 비켜! 애 낳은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임신이야.
아, 또 휴직이야? 아니, 첫째, 둘째 나올 때도 우리가 얼마나 편의를 봐줬는데.
아, 언제 또 실무직 교육시켜 일을 시켜요? 둘째 때도 제가 수진 씨 일까지 떠안느라고 코피가 터졌는데.
아이고, 다른 팀에 또 실무직 빌리러 다니게 생겼구만.
진짜 여자들이 문제야. 기껏 교육시켜 놓으면 결혼에 임신에 남편에 애기에, 아, 핑계도 많아. 그것도 아니면 눈물바람으로 해결하려고 그러고 말이야.
그게 다 여자들이 의리가 없어서 그래. 이래.